아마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다 저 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. 거주하면서 바꾸는 거는 정말 쉽지 않거든요. 깨지거나 무너지거나 할 거 아니면 아, 이사 가기 전까지 그냥 쓰지라는 생각으로 아마 같은 엄마들의 마음은 아마 그럴 거예요. 근데 정말 삼 일 정도만 투자하면 저희 지금 실측하고 시공하고 제가 청소하는 날짜까지 하면 삼 일 정도면 충분하거든요. 그래서 과감하게 주방을 바꾸시면 이렇게 정말 집이 전체적으로 많은 변화가 생긴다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. 우선은 시공하던 날 제가 이제 잠깐 봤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. 너무 예뻐서. 색감 자체도 이제 신랑이 조금 반대를 했었는데 신랑도 보고 이제 너무 집 자체가 화사해지고 또 디자인적인 부분이라든지 너무 예쁘니까 그 부분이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주방 자체가 되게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공간이 되게 넓어진 느낌인 것 같아요. 이 밥솥장, 수납장 하나 위치만 바꿨는데도 이렇게 밝아 보이고 넓어 보이는 효과가 생길 줄은 전혀 몰랐거든요. 그 부분이 저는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거주하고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먼지라던가 이제 뭐 가전, 가구 이런 걱정들이 솔직히 많이 됐어요. 그래서 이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제 시공 당일에 보강 작업을 너무 정말 전체 집을 다 보강할 정도로 보강을 엄청 많이 해주셨더라고요. 걱정하고 달리 정말 먼지나 이런 것도 아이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먼지도 전혀 없었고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가장 걱정이 됐는데 그 부분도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이제 시공 기사님이 저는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에이에스 오셨던 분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현대 칭찬 게시판 같은 거 없는지 물어보고 싶었어요. 집 안에 들어오시는 것부터 되게 조심스럽게, 근데 또 너무 조심하면 또 제가 많이 부담스러운데 딱 그 적정 선이 있더라고요. 그 친절도에 저는 너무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뭐 시공이라든지 뭐 실측, 부대공사 하면서 제가 불편한 느낀 점이 전혀 없어요. 그 부분을 뭐 콕 집어서 말씀을 드리기는 너무 힘들 정도로 네, 불편이 전혀 없어가지고 저희 집을 실증을 하면서 이제 플래너님과 미팅을 이제 처음 나눴는데, 아, 이렇게까지 <laughs> 상담을 이렇게까지 해주는구나. 그러면 굳이 제가 이제 오프라인에 시간을 내서 다니면서 제가 날도 덥고 시간도 없는데 어, 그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겠구나, 이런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이번에 이제 리바트 키친을 처음 접했는데 이제 시공하셨던 분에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마감 처리가 너무 좋았고요. 보이지 않는 구석까지 안쪽 끝부분까지 마감 처리가 너무 잘 돼 있었고, 그리고 신랑한테도 제가 이제 닦으면서 신랑을 부를 정도로 이 질감이라던가 자재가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자기 빨리 와봐, 빨리 와봐 이렇게 보여주고 싶을 정도의 그런 품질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
디자인이나 자재인 것 같아요. 사 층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코모 디자인으로 선택을 했어요. 코모 디자인을 선택한 이유는 이제 시멘트 질감이라는 질감이 포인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조금 색다른 걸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시멘트 질감? 근데 느껴보질 못한 거죠. 제가 이제 매장을 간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조금 반신반의했어요. 어, 기존에 이제 접해봤던 싱크대가 아닌데 설치를 시공을 해놓고 보니까 질감 자체가 너무 좋은 거예요. 이런 자재로 싱크대를 만들 수 있구나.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싱크대를 많이 바꿔봤지만 이런 색상의 싱크대는 저는 처음 봤거든요. 다른 타사 제품들도 이제 많이 봤지만 이런 색상은 저는 처음 본 것 같고, 제가 색감에 이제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하거든요. 이런 색상을 하기가 쉽진 않잖아요. 저희 친정 엄마도 뭐라고 했어요. 왜 흰색으로 하지? 엄마들은 보통 싱크대하면 흰색으로 가잖아요. 저는 약간 지금 이제 애기들을 많이 키워놔서 신혼적인 분위기? 그런 것을 좀 내고 싶었는데 딱 제가 원했던 디자인인 것 같아요. 그럼요. 엄청나죠. 우선은 제가 이제 기존의 단점이었던 소리, 댐퍼가 없었던 소리. 지금 싱크대 열었는지 닫았는지 애들이 오지도 않아요. 전에는 이제 문만 열었다 닫으면 탕 소리가 나니까 막내 같은 경우는 귀를 막을 정도로 너무 시끄러우니까 야간에는 정말 밖에까지 들릴 것 같은 그 소음 때문에, 근데 지금은 정말 아무 소리도 안 들릴 정도로 스르르 닫히는 그 댐퍼가 정말 가장 큰 것 같고요. 저희가 이제 기름, 기름 음식을 많이 해서 후드를 글라스로 넣었거든요. 그래서 인덕션과 같이 그냥 쓱쓱 닦기만 하면 되니까 관리적인 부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후드가 성능이 좋으니까 이제 냄새나 이런 부분들이 전혀 없고, 그리고 이번에 이제 싱크대 하면서 저희가 이제 인덕션을 처음 사용을 했어요. 인덕션에 대한 느낌도 뭐 가스랑 다르게 화력도 되게 좋고, 신랑은 우선은 인덕션을 조금 반대를 했잖아요. 그리고 색상도 반대를 했잖아요. 근데 자기가 더 좋아해요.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타일 색상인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핑크색 타일을 고집을 했었는데, 근데 이번에 이제 흰색 타일을 넣었는데 어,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집이 이렇게 밝아질 수가 있구나. 정말 싱크대랑 타일만 변화를 줬을 뿐인데 집 전체가 그냥 화사해진 느낌? 근데 인터넷 후기들 보면은 정말 되게 모델하우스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되게 따라하고 싶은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그 느낌이 있어요, 저희 집에. <laughs> 아마 다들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다 저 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거주하면서 바꾸는 거는 정말 쉽지 않거든요. 깨지거나 뭐 무너지거나 할 거 아니면 아, 이사 가기 전까지 그냥 쓰지라는 생각으로 아마 같은 엄마들의 마음은 아마 그럴 거예요. 그리고 특히나 저희 집처럼 아이들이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살림 같은 것도 많고 뭐 여유도 없고, 근데 정말 삼 일 정도만 투자하면 저희 지금 실측하고 시공하고 제가 청소한 날짜까지 하면 정말 삼 일 정도면 충분하거든요. 뭐 시공이나 실측하는 데 있어서 제가 또 투자한 시간도 없고 충분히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저녁 시간 동안에 할 수 있는, 그래서 과감하게 주방을 바꾸시면 이렇게 정말 집이 전체적으로 많은 변화가 생긴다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.